여러분들 작년 한 해도 늦었지만 작년 한 해도 우리 샌디앤킴을 사랑해주시고 노예킴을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올해는 더 열심히 방송해서 여러분들에게 더 재밌는 컨텐츠 보여드리고 샌디도 돌아오면 같이 샌디와 함께하는 그런 방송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너무너무 사랑하고 정말 여러분들 없었으면은 저라는 인간이 존재하지 않았을 겁니다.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사랑해요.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도 열심히 자, 열심히 정말 여러분들 웃길 수 있게 방송 해보겠습니다. 올해 실버 버튼 가자!
개똥 같은 소리를 하고 있네.
형! 형! 아니 새해 덕담을 하는데 개똥 같은 소리라니 정말 인간성. 예? 난 그렇게 안 봤는데 우리 다시? 여러분들 덕분에 또 같이 있어도 즐겁지만 또 혼자 있어도 즐거운 그런 방송이 될 수 있도록 자, 열심히 노력을 하겠습니다. 물론 그 많은 시청자분들이 봐주실 수 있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지금 여러분들 나를 사랑해주시고 여기 남아계신 분들 <coughs> 아 죄송해요. 샌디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노예킴
혼자 있으면 즐겁다고요.
아 같이 있어야 더 즐겁지. 샌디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남아주시고 저를 응원해주시고 노예킴 힘내하시고 조리돌림도 하시지만 난 여러분들의 마음을 다 알고 있어. 어떤 느낌인지 알지? 여러분들이 나를 신명나게 욕하면서 스트레스를 푸시지만 그 마음 한편에는 또 나를 사랑한다. 어? 미안하다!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 올해 10만 가자!
개똥 같은 소리를 하고 있네.
타이밍 어떻게 맞추는 거야? 그러나 보니까 병맥이랑 캔맥 중에는 그래도 병맥이 더 맛있는 것 같아. 맥주는 확실히. 아 미워.
아, 오늘 좀 고기 잡내가 좀 심하긴 하네. 다시 다시 그만해! 하루 이틀도 아니고. 자, 진짜로 마지막. 아, 나 진짜 파밀레니 어서오세요. 여러분들, 요 상추쌈이라는 게 뭡니까? 하나하나가 있어도 너무너무 맛있지만 또 이렇게 모여있으면 더 맛있는, 뭐가 더 맛있어지는 이겁니다. 노예킴이 저기 제육볶음이라면 제육볶음만 먹어도 맛있을 수 있지. 하지만 방송을 꾸며주시고 방송을 더 재밌게 유익하게 만들어주시는 우리 다른 쌈 같은 시청자분들이.
할라 할라.